어이, 주차장, 주차장, 주차장.
주차장, 주차장.
와, 졌어. 트위치 반피.
트위치 아닌데.
주차장. 누운 거 같아.
drop할 것 같지? 진짜 drop하네?
아,
왜 drop할 것 같지? 진짜 drop하네?
서버 하나 있어. 서버 하나 있어.
여기 디퓨저 들어와.
서버 열었어 내가.
떨어졌어.
트위치 어떻게 됐어요?
트위치 기둥 쪽에 있다. 이 일 번 기둥에 있어.
그니까.
진짜.
아니 왜 이렇게 뭐야 얘네들.
이게 트위치밖에 없으니까. 또 떨어진 거야,
Ping, ping 가능? Ping 가능? 네.
여기.
트위치 요 그 그 딱
아, 이 같은
또 떨어지냐? 아니지 이들.
저기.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.
이게 내 쪽부터 긁겠지?
뭐 묻었다.
놓쳤다. 패스.
오, 씨발, 야, 텔레포트해.
어, 뭐야, 그거 죽었네? 아니 그거 또 떨어졌네? 뭐야? <laughs> 저 trapdoor로 방금 네 명 떨어졌어.
오, 주인님 뭐 아래 아래 소리 나는데? 오, 주인님 여기 여기 여기.
잡았어.
아, 옷장이란다. 저기 어, 주식.
어, 뭐야, 라이브 드로잉 뭐야 이거? 지로님 주 밖에 확인하고 올까요? 오, 그래 그래 그래. 오랜만이니까. 오, 여기 바깥에. 오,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.
드론 없지?
바로 지원 나가.
오, 나 아이큐, 나, 나 에임에 문제 있어. 아이큐도 밖에 있어. <laughs> 나, 나 에임에 문제 있었어.
진짜 어땠어 드론?
나 덕분에 잡았다.
진수 아직 부족하다는데?
그니까.
칭찬도 안 해.
에이, 여기 in, in, in.
피아노인?
어디?
크리스마스 in, 크리스마스 in.
어디? 어, 지금 위치, 현재 위치.
에, 에, 안 보여 이제. 그 에이, 뒤거든?
보석방 보석방.
아.
야, 흰개로 올라가.
짤.
흰개로 올라가. 어, 야, 흰개 올라가.
흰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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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 흰개.
라이언 짤. 애들.
지금?
아.
아니 아니 어 여기 사 어? 사람들?
Nice.
<laughs> 다 죽었으면 진짜 쎄했겠는데? <laughs>
지금 애가 여기 근처에 있었거든, 거기?
아, 광, 광,
아씨.
어이구야.
광펀방 광펀방.
왼쪽에도 있었네.
그 펌프방 먹혔어, 우리. 그러면.
야, 뒤 조심해라 성훈아.
어, 위, 위에서,
갔다 너.
너 걸렸다.
위, 아, 위에서, 위에서 니가 니 드론을 봐.
오 놀래라. 어 깜짝 놀래라. 아 싸발.
Nice. 한 명 droning 삼 층에서 끝냈다.
지론이 지론이 뮤에치 반대 뮤에치 반대편 조심.
한 명 삼 층에 있다.
그거 열었어 고요야 그거 돌세올. 내가 작업 다시 했어.
어?
여기로 왔다. 지로. 한 명 여기로 들어온 거야.
오! 라이트
기차도 cam 있어.
그래? 옥상에 하나. 어우, 아파라, 씨.
안 죽은 게 다행이지 뭐.
어, 야야, 성훈아, 그 그 너 옆에 문에서 들어올라간다. 나이스.
잘.
어, 복귀해서 또 떨어져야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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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래.
라스트 여기, 라스트 여기, 라스트 여기.
나 도망갈래.
빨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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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개로 간다.
나 도망갈래.
기차는 기차 cam 있어.
빨리 격자캠으로 이동했어 나.
어, 도망갈래. 알로.
온다.
뒤로?
여기 여기 쪽으로 오는 것 같아.
광펌 쪽, 광펌 쪽.
어어어. 이 기박으로 못 들어갈 거야.
온다. 광펌.
아 광펌?
어, 기, 아, 기방, 그, 기방.
어어. 기박 들어가서 광펌으로 탔다.
난로, 난로.
이 새끼야, 네가 날
나이스.
나이스.
때려. <laughs>
나같이 필요 없어. 오, 뭐야?
발키리 이 층이었어. 내가 마지막으로.
앞에 비었고. 캐슬 밀자, 라이언님. 새끼야. 어디서?
뭐야? 아, 사이드 오, 지론이 거기 옆에 있었어요.
어이구야. 어떡하지?
여기 한 놈, 여기 한 놈. 한 놈 여기 한 놈 여기.
열 개, 열 개.
내 쪽에서.
여기 기둥 그 여기 여기 근처 한 놈. 이 번 핑 근처.
아!
어 뭐야? 아 빨개 빨개.
천천히 해줘, 천, 천천히 해줘, 천천히 해줘.
빨개 빨개 빨개.
발키리 빨개라. 하나 위치 여기.
어, 밀, 밀.
오, 오, 오.
아, 깜짝이야.
아 뭐해 뭐해 뭐해.
와, 존나 아프다, 존나 아프다.
<laughs>
어.
어, 도망가야겠다. 팀한테 맞아 뒤지네. 설치할, 이거 에사 설치할래, 나. 에사
그래.
여기 여기 여기, 여기 발키리 떨어졌다.
설치 마려.
발키리 복귀했어. 발키리 사이트로 복귀했고 B 사이 둘이야. B 사이 둘.
아우!
어.
어, 럽샤.
어, 럽샷 럽샷 럽샷.
카페 있어, 카페 라인. 카페 쪽에 있어.
라스트.
비싸 카페 라인. 나이스.
그렇지.
이 자리 알지? 이, 이거, 이거, 이거 그 냉장고 위에요.
어, 그거 근데 충수 아니면 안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하나 먹었다.
맛있네요.
우와, 씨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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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여기 둘이야, 여기 둘이야. 앞에 한 명 더 있어. 여기 칼리
아, 칼리. 하나 잡았어. 칼리 하나 있어.
칼리 앞에 여기 여기 앞에 붙어 있어. 칼리 여기 붙어 있어.
게임 존나 클래식하게 하네.
나 디퓨저 여기야. 오, 놀래. 와, 카카님 죽일 뻔했어. 와.
진짜 그냥 클래식하게 하는 정도가 아닌데 이건?
저, 저기, 저기 피크닉. 피크닉 하나.
이 층에서 많이 뛰어다닌다.
그러게.
나무 나무 둘 이 층인가?
얘 기사 계단, 기사 계단. 기사 계단 하나 내려간다. 아이 둘이야, 둘 다, 둘 다. 아이 여기 계단.
나이스.
나이스.
오, 잘한다.
아이오포드야 이거 저거 좀 그 trapdoor 좀.
야, 이거 얘네 저쪽 저쪽 팀 약해.
뭐?
어디?
나 뭐 어떻게 하라고?
그 뭐야 그 아니 아니 전 전산실 쪽.
반대 사이트 많아?
뭐 해달라는 거야, 나?
그 위에 trapdoor 좀 열어줘.
내가 어떻게 알아?
내가 감 내가 감 내가 감
그냥 방 잡고 써?
내가 감 내가 감.
내가 열었어.
<laughs> 씨발.
<laughs> 말 안 들음. <laughs>
알리바이 잘랐어.
여기 여기 아자미.
그래서 이거 언제 열어줘? 나 자살할 거야 안 열어주면.
뭘.
성은아 해줘.
어? 내가 뭘 어떻게 해줘?
이거 너 너 사이칠 아니야?
어, 펄스 용상?
사이칠인지.
아, 그거 그거 안 열었어?
어, 나 못 열어.
뭐야, 이발.
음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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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은아.
아 지랄하네.
너 아래 있는 거 쟤 아니야? 어, 아잠이 있다.
음. 아,
펄스 짤?
몸도 아프고.
화장실 하나?
뭐야 몸이 왜 아파.
이거 뭐야?
어, 아,
원핑에.
어, 나이스.
어 뭐야 뭐야 뭐야. 아싸 잘 숨어 얘네.
글라즈 용상.
거의 뭐,
아, 까비. 용상 글라즈 좀 쳐놨어요.
어, 이거 내밀면 안 되겠다 이건.
죽은 거 같은데? 아이고, 용상.
글라즈 누웠어. 글라즈 누웠어. 글라즈 누웠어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통방이야?
어.
어?
어?
통방이야, 통방이야.
어떻게 알아?
너 통방 맞아?
야, 너 거기 통방이 아니잖아, 병신아.
어떻게
너가 보고 있는
통방이라니까?
알아? 그걸 어떻게 알아?
통방이 아닌데?
그 방이 통방일
아, 나, 아,
<laughs>
수가 없는데?
아, 아.
뭐야? <laughs>
<laughs>
뭐라?
헷갈렸다, 헷갈렸다.
아니 씨발 분명 분명 통방 내가 보고 있는데.
완벽하잖아 거기는.
나 저기에서
아,
<laughs>
통방의 각이 보이나 했어.
아.
<laughs> 무슨 말도 안 되는
그리고,
첩자
각이지?
아니
뒤지네.
아니 아니 용 위에서 총 보면 핵 아님?
그니까
그니까.
어, 그거 맞지. <laughs>
어, 개 무섭네.
음.
아니
붙이면.
유자 기다려. <laughs> 아니
반대편? 반대편?
존나 웃기네.
하나 짤?
오 나이스.
나이스.
오!
쫄탄 잘랐거든요?
오 얘 근데 유자
뛰자.
뭐야? 음,
오 지훈이 쟤 왜 저 오른쪽 소리.
뭐지?
쟤, 쟤, 쟤 fusing 할 줄 모른다.
어, 여기 있어요.
퓨즈 할 줄 모른다.
된...
그럼 여기 그거 매우 구멍 있는데요?
어, 내
어, 야, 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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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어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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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.
오, 용성, 용성, 용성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왜 나 왜 안 쐈냐? 나 화덕 채울래, 이러면.
아 근데 퓨즈잖아 이거. 어 뭐야 퓨즈 잡았네?
아니, 퓨즈 죽었어요, 퓨즈 죽었어요. 안 떨어지네?
어 여기 있네요.
God damn, pussy.
<laughs>
아이, 이 녀석.